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법돌이입니다. 23년 경찰승진 형법 문제 11번 기출 지문 OX입니다. 지문당 풀이 시간은 3초입니다. 1번 지문입니다. 위법성의 인식에 필요한 노력의 정도는 행위자 개인의 인식 능력과 행위자가 속한 사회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되어서는 안 되며 사회 평균적 일반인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판단되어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위법성의 인식에 필요한 노력의 정도는.
구체적인 행위 정황과 행위자 개인의 인식 능력, 그리고 행위자가 속한 사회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하여야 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2번 지문입니다. 숙박업자가 자신이 운영하는 숙박업소에서 위성방송 수신장치를 이용하여 수신한 외국의 음란한 위성방송 프로그램을 투숙객 등에게 제공한 경우 그 이전에 그와 유사한 행위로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거나 일정한 시청 차단 장치를 설치하였다면 형법 제16조의 정당한 이유가 인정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위반 행위를 한 피고인이 그 이전에 그와 유사한 행위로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다거나 일정한 시청 차단 장치를 설치하였다는 등의 사정만으로는 형법 제16조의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없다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3번 지문입니다. 법률 위반 행위 중간에 일시적으로 판례에 따라 그 행위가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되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자신의 행위가 처벌되지 않는 것으로 믿은 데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정답은 O입니다. 대법원은 법률 위반 행위 중간에 일시적으로 판례에 따라 그 행위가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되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자신의 행위가 처벌되지 않는 것으로 믿은 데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할 수 없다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4번 지문입니다. 처벌 규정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행위자가 처벌 규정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한 법률의 부지의 경우 그 오인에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벌하지 아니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형법 제16조에서 자기가 행한 행위가 법령에 의하여 죄가 되지 아니한 것으로 오인한 행위는 그 오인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 한하여 벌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법률의 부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범죄가 되는 경우이지만 자기의 특수한 경우에는 법령에 의하여 허용된 행위로서 죄가 되지 아니한다고 그를 인식하고 그와 같이 그를 인식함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벌하지 않는다는 취지이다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공부하는 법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